가업 상속 공제 요건은 이제 크게 아까 방금 말씀드린 사전 요건하고 사후관리 요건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사전 요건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전 요건은 쉽게 충족할 수 있습니다. 그냥 오너가 가업을 10년 동안 영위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상속인이 아들 자녀분들이 그냥 가업의 임직원으로 들어오면 되고 상속 이후에 대표이사로 취직하면 됩니다. 이건 그냥 쉽게 요건을 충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업 요건을 보면은 피상속인이 10년 이상 계속할 사업을 영위해야 되고 매출액이 3천억 이상이지 않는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이고요. 저거는 뭐 사전적으로 확정할 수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피상속인 요건은 최대 주주로서 지분이 이제 50% 이상이고 10년 동안 유지해야 되는 거고 가업 영위 기간 중에 50% 이상 대표이사로 재직하거나 아니면 10년 이상 기간 하든가 아니면 상속 개시 전 10년 중 5년 이내에 대표이사 유지하는 거. 저거는 쉽게 유지 충족을 하겠죠. 피상속인 요건도. 그 다음에 상속인 요건도 보면은 상속 개시일 2년 이상 직접 가업에 종사해야 되고 상속세 신고 기한까지 임원으로 취임하고 신고 기한으로부터 2년 이내에 대표이사로 취임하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그 상속 개시 시점에 가업 요건, 사전 요건인 피상속인 요건, 상속인 요건은 그냥 우리가 조금만 신경 쓰면은 쉽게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요건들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저 밑에 나와 있는 상속인 요건 중에서 동그라미 3번은 가업상속 공제를 받으면 가업 이외에 다른 이제 현금이라든가 부동산 이런 걸 또 추가적으로 상속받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충분히 다른 재산이 많을 경우에는 그런 경우에도 가업상속 공제 제도를 이제 적용해 주는 거는 좀 잘못됐지 않냐라는 그런 차원에서 가업상속 재산 외에 상속받은 순자산 가액이 상속 두 배 초과하는 경우 중견기업에 대해서는 가업상속 공제를 배제하겠다는. 그래서 이 사전 요건을 보면은 뭐 누구나 다 쉽게 충족할 수 있는 그런 요건들로 되어 있고요. 근데 지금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이게 방금 이제 말씀드릴 사후관리 요건입니다. 사후관리 요건이 제가 보면은 가업자산 유지 의무, 가업 유지 의무, 상속받은 지분을 유지해야 될 의무, 고용 유지 의무 이렇게 크게 네 가지가 나눠지는데요. 이 네 가지 요건을 상속 개시일로부터 10년 동안 이제 저거를 유지해야 된다는 겁니다. 한번 요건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가업자산 유지 의무는 가업용 재산에 대해 가지고 20% 미만을 이제 처분하라는 건데 저거는 뭐 그럭저럭 하면 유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20% 미만을 처분 안 하면 되니까 저건 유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가업 유지인데 그 상속인이 대표이사로 종사하고 주된 업종 유지하고 1년 이상 휴폐업 없어야 되고 저것도 유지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제 개정안에 보면은 주된 업종 영위를 지금 이제 확대를 해가지고 한국표준산업분류표 상 대분류표에서도 이제 하도록 저걸 확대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저 부분 또 보면은 좀 문제가 있는 게 그 2세 입장에서는 아버지가 로부터 가업을 영위 받아가지고 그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본인이 하고 싶어하는 그 연관 또 인더스트리 관련된 신사업을 또 유지하고 싶어하는 그런 니즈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려면은 좀 저거를 좀 확대해줘야만 2세들이 자기 아버지 사업도 승계를 받고 추가적으로 거기에 근거해가지고 본인이 이제 영위하고자 하는 사업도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저거는 좀 열어주는 게 현실적으로 맞지 않냐라는 그런 이제 생각은 들었는데 마침 그 부분은 이제 정부안 발표 자료를 보면은 확대된 걸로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상속지분 유지 의무도 저것도 이제 뭐냐면은 상속인이 지분을 상속받은 이후에 만약에 균등 증자를 한다라고 할 경우에 그 상속인이 증자에 참여하지 않으면은 그거에 대해서는 지분율이 떨어지지 않습니까? 당연히 떨어지겠죠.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도 그렇게 될 경우에는 상속세를 이제 줄어진 만큼 추징하겠다. 이제 그런 규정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들이 실무적으로 제일 가업상속공제 제도에서 선택하면 안 된다라고 제시하는 가장 큰 근거는 고용유지 의무입니다. 이 고용유지 의무라는 게 요즘 잘 아시겠지만은 그 산업이 급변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이 점점 기계로 대체되고 이런 상황에서 인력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 500억의 가업이라고 하면은 저게 물론 뭐 오래된 인더스트리일 수도 있지만은 아무래도 그런데도 사람이 결국은 기계로 점점 대체되고 있는 그런 상추세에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그 고용유지 의무를 보면은 상속 개시된 사업연도 직전 2개 사업연도의 정규직 근로자 수 평균인데 저게 이제 기준고용입니다. 저게 각 사업연도 말 10년 동안 그 기준고용 상속 개시점에 정규직 근로자의 80%를 유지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10년 동안 평균한 인원이 저 기준고용 인원의 100%를 넘어야 된다는 겁니다. 저 말인 즉슨 10년이면은 저희가 어떻게 바뀔지 예측이 불가하지 않습니까? 저희가 요즘 옛날 같은 7, 80년대도 아니고 지금 급변하는 이 세상에서 10년 동안 저거를 고용 인원을 계속 유지하라고 한다는 거는 사실상 너무나 큰 이제 부담이 되는 거죠. 회사 사업이라는 게 up되고 다운될 수 있는데 상당히 부담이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보기에는 실무적으로는 저런 이유 때문에 고용 유지 의무를 지키기 어렵지 않냐. 그래서 저희가 고객한테 자문을 할 때는 실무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이게 가업상속 공제 요건이 상당히 파워풀하긴 파워풀한데 대부분 이제 사전 요건만 아시고 쉽게 충족 가능한 걸로 이제 아시고 그냥 가업상속 공제하면 되겠지라고 쉽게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희들이 보기에는 그 사전 요건은 당연히 그냥 충족할 수 있는 거고, 문제는 10년 동안 사후관리 요건을 충족할 수 있는지를 면밀히 분석한 이후에 내가 10년 동안 유지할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을 때 그때 가업상속공제를 선택하셔야지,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 그냥 사전 요건만 보고 가업상속공제를 선택했다가는 낭패를 볼 수 있다라는 게 이제 저희 실무하는 이제 전문가들의 비슷한 대체적인 이제 시각입니다.